너무 험하게 살았어요. 제가 버렸죠.
옛날에는 일을 안 하고 그냥 먹고 자고,
그건 표현 못해요. 기쁘기 때문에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일하니까 하나님 같다는 생각도 나고 다 주님 때문에 그런 거죠.
노량진 골목의 한 작은 컴퓨터 부품 가게에서 웃음소리가 새어나온다. 뭔가 즐거운 일이 있나 보다. 한 형제의 어설픈 묘기에 모두들 재밌어하는 이들은 일명 노량진 브루스. 얼마 전 이곳에 새 식구가 된 진관 형제는 이들을 이렇게 소개한다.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다 천사들이고 나 같은 놈한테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게 저는 여기서 처음 느꼈거든요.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아무 소망 없이 술로 배를 채우며 노숙하던 시절, 주님의 이름으로 다가온 사랑방 친구들.
여기 와서 새 삶을 찾는 거예요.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곳에서 주님을 다시 만나 새 삶을 살아가는 진관 형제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이렇게 고백한다.
사람이 하려면은 그렇게 먹던 술을 하루아침에 끊을 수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하셔서 술을 끊게 해주시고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하고 또 아버지를 또 다시 만난 것도 감사하고 매일매일 감사하면서 살죠.
직업과 형편은 모두 다르지만 주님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살아가는 사랑방 식구들. 처음 이들이 모일 수 있도록 통로가 되어준 사람은 바로 컴보미 사장 병석 형제다.
내가 가끔씩 너무 많이 잊어먹어요. 말씀 피니까. <laughs> 같이도 하고 <laughs> 막 술도 먹고 어쨌든 솔직히. 근데 그러면 어때요? 또 오잖아요.
쉽게 변하지 않은 모습에 실망도 많았지만 결국 이렇게 서로를 보듬고 함께 걸어간다.
그래서 뭘 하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부흥이 뭔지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그냥 그 아이들이랑 재밌게 노는 게 그게 부흥이죠. <laughs> 네.
그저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한 사람들이다.
그러네요. 우리는
사랑방 식구들에게 평범하고도 소중한 이 진리를 깨닫게 해준 또 한 명의 형제가 있다. 컴보미를 나선 요셉 형제와 동훈 형제가 그를 만나러 가는 길이다.
두환이가 이렇게 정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친구들 찾아온다거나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두환이 찾아오면 되게 좋아하고, 예, 지금 그 친구 일하는데 찾아간다고 하니까 되게 지금 기분이 이렇게 up돼 있어요, 두환이가. <laughs> 네.
두한 형제가 일하고 있는 지하철 택배 회사. 사무실 문을 열고 나오는 두한이를 보자마자 카메라부터 들이대는 동훈 형제는 사랑방 형제들의 이야기를 다큐로 제작 중이다.
일 안 하고 이랬을 때 막 하나님 같지 않다는 생각도 나고 살기 막 힘든 거 막 이랬을 때 수면제 먹고 막 이랬었거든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지하철을 거쳐 삼아 구걸과 노숙자 생활을 반복하던 그때, 스스로를 사람 같지 않다고 생각하며 외로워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찾아와 형이 되어준 사람들이 있다.
자, 경례.
그중 한 사람, 요셉 형제는 두한이의 작은 변화들을 사진에 담아 일기를 쓴다.
오케이.
지금 일하니까 하나님 같다는 생각도 나고 막 이러는 거죠. 주님한테 감사하죠. 감사해야 되죠.
지금은 이렇게 함께 웃을 수 있지만 오랜 거래 생활을 청산하기까지 참으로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했다. 하지만 사랑방 형들은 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그 누구보다 사랑한다. 매주 목요일 저녁 노량진 강남교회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부흥을 갈망하는 이들이 모여 기도회를 갖는다. 팔복의 김우현 감독이 인도하는 목마른 사슴 기도회. 오늘은 특별히 멀리 뉴욕에서 온 형제들이 함께했다.
우리와 또 인연을 맺게 하셔서 이따 우리가 공연을 좀 보고 또 같이 찬양하고 난 다음에 이제 뉴욕의 부흥의 불씨로 저희가 오늘 파송하려고 합니다. 아멘. 네.
뉴욕에서 온 형제들의 연주가 시작되자 함께한 이들은 흥겨운 리듬에 맞춰 자연스럽게 몸을 흔들고 박자를 맞춘다. 오늘 이 공연이 더욱 기쁘고 감사한 것은 뉴욕의 부흥을 위한 기도에 응답으로 보내주신 형제들의 공연이기 때문이리라.
뉴욕에서 온 형제들의 특별 공연이 끝나고 먼저 이들을 위해 기도를 시작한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요구합니다. 주님, 당신이 너무나 간절히 소망하시는 뉴욕 땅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행수 형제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그 땅 가운데 부흥의 불씨가 되게 해주소서. 뉴욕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흥이 하나님 그것이 일본을 변화시키는, 이스라엘을 변화시키는, 중국을 변화시키는, 북한을 변화시키는, 한국을 변화시키는, 미국 땅을 회복하는 부흥의 시발점이 되도록 하여 주시고 그 땅 가운데 그 부흥에 기도하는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의 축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영광을 이루시옵소서.
뉴욕 땅의 부흥을 위해 그리고 그 땅을 통해 모든 나라와 민족에게 하나님의 부흥이 흘러가길 간절히 부르짖는 목마른 사슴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듯이 연약한 이들의 기도는 이미 열방으로 향하고 주님은 이들의 기도를 통해 세계 곳곳에 작은 부흥의 불씨들을 일으키고 계신다.
미국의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게 우리 한국과 파트너로 예비하신 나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일본을 위해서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그 땅 가운데 예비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베푸시고 그 견고한 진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아버지의 사랑으로 무너뜨리시옵소서.
뉴욕에 이어 일본의 부흥을 위한 기도 역시 뜨겁다. 이 모든 기도를 받으신 주님은 얼마 전 이곳에 일본 형제를 보내주셨다.
우리의 기도가 땅에 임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멈추지 말게 하시고 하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의 형제들 가운데
너무 감사해요. 자기 힘으로 그 일본 사랑한다. 그거는 좀 어려운 거잖아요. 과거의 그 역사나 그런 거 생각할 때. 근데 진짜 그 일본 사랑한다? 그런 그 분들이 볼 때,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저는 이런 기대감이 있어요. 그 일본이랑 그 한국이 그 같이 서로 손 잡고 그 세계 그 나가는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좋은 점이 있죠. 네, 물론 그 나쁜 점도 있지만 <laughs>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이 있죠. 그러니까 서로 좋은 점을 그 합쳐서 나가면 하나님의 큰 그 일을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기도회가 끝나고 노량진 뒷골목에서는 매주 즐거운 어묵 파티가 벌어진다. 노량진 사랑방 식구들과 김우현 감독과 함께하는 버드나무 형제들, 그리고 교회와 인터넷을 통해 소문을 듣고 모인 다양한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풍성한 교제를 나눈다.
우리 기도 모임은 목마른 사슴은 이렇게 끝나고 나면 늘 여기 와서 오뎅 파티, 떡볶이 파티를 하는 즐거움을 같이 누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복음서를 읽어보니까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 나라를 나누실 때 먹으면서 나누셨더라고요. 정말요. 사도행전 1장에 보면 하나님 나라 마지막 그 절박한 때도 영어 성경에 보면 먹으면서 그 말씀을 하셨다고. 예, 그걸 보고 저희는 그거보다도 그냥 뭐 이렇게 같이 인간적으로 교제하고 이 노량진 뒷골목에서 그런 기도와 또 교제와 서로 이렇게 나누는 것들이 곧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부흥이 아닌가. 예, 서로 몸을 이루고 그렇게 생각해서 늘 여기 와서 이렇게 오뎅 파티를 합니다.
즐거운 파티는 계속되고 은혜를 나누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들은 세대를 넘고 장애를 넘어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간다.
뭐랄까 남녀노소를 떠나서 연령별 떠나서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지치지 않는 거니까 그 에너지가 주님 함께 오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말씀가 늘 감사하시 날 택해.
소망 없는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시는 성령님. 이들 가운데 임한 부흥의 풍경이 참 아름답다.